오랜 친구의 아들이 한국인 여자와 결혼한다는 소식에 통쾌하다며 비웃고 있던 한 여성이 보입니다. 그러나 한국을 가게 되었던 그녀는 생각지 못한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대 프랑스 여자 이자벨라 파브론이라고 합니다. 저는 평생을 제 친구이자 라이벌인 클레르에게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왔는데요. 최근 클레르를 따라서 한국에 갔던 저는 너무나 창피한 일들을 겪었고 그 일로 있은 뒤 저는 다시는 원래의 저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답니다. 사실 이 글을 쓰는 지금도 그날만 생각하면 너무 부끄러워서 얼굴이 화끈거릴 지경이에요. 하지만 여러분께는 솔직하게 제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어서 이렇게 어렵사리 사연을 보내게 되었답니다. 저와 클레르 까미는 어릴 때부터 한 동네에서 자란 동갑내기 친구였어요. 우리는 함께 뛰놀며 자랐고 학교도 같이 다녔죠. 어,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레 클레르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지만 동시에 모든 면에서 경쟁하는 라이벌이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든 클레르가 저보다 뛰어났고 저는 늘 그 애와 비교당해야 했어요. 고등학교 축제 때 학교에서 제일 예쁜 아이를 뽑는 작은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저는 꽤나 자신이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예쁘다는 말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제 외모에 나름 자부심도 있었죠. 하지만 그 미인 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한 것은 제가 아닌 클레르였어요. 그 애가 당당히 일 등을 차지하며 주목을 받을 때 저는 이 등에 머물러야 했죠. 그런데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학업적인 면에서도 클레르는 언제나 저보다 높은 성적을 받았고 심지어 운동조차 클레르가 저보다 잘했죠. 그런 날들이 계속되자 저는 클레르와 함께 웃고 떠들면서도 마음 깊은 곳에는 항상 클레르에 대한 열등감을 느꼈어요. 클레르가 잘 나갈수록 저 역시 더 열심히 노력했고 그 애를 이기기 위해 엄청 애를 썼지만 매번 클레르에게 한 발 뒤처지는 경험을 해야 했죠. 클레르가 일 등을 거머쥘 때마다 저는 그 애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미소를 지으며 축하해줬지만 속으로는 괜히 마음이 아프고 배가 아팠습니다. 이런 감정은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도 계속 이어졌고 시간이 갈수록 클레르와 저 사이에는 점점 더 커다란 격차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항상 우수한 성적을 받던 클레르는 당연하게도 명문대에 진학했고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자신의 세계를 넓혀갔죠. 아, 반면에 저는 대학에 합격하지 못했고 그저 평범한 시골 아가씨로 살아가야 했어요. 클레르의 삶은 휘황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그 애가 내뿜는 빛에 가려진 저는 어둠 속에 머물며 점점 움츠러들었죠. 어느 날부터인가 저는 클레르 앞에만 서면 제 자신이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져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클레르와 저 스스로를 비교하는 것을 멈추고 나름대로 제 삶에 집중하게 되었어요. 그 무렵 저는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했고 그의 사랑을 받으면서 뿌리 깊었던 열등감도 조금씩 사라지는 것 같았죠. 저도 이제는 가정을 꾸렸으니 클레르의 빛나는 삶에 더 이상 연연하지 않으려 했고 그저 제 행복에 집중하려 했답니다. 그런데 무슨 운명의 장난이었을까요? 클레르와 저는 같은 해에 아들을 낳게 되었어요. 그러자 한동안 잠잠했던 제 안의 열등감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죠.
클레르의 아들 앙리는 엄마를 닮았는지 어려서부터 영리했어요. 반면에 제 아들 폴은 천천히 자라고 배워가는 과정도 더뎠죠. 걷기도 말하기도 모든 면에서 제 아들보다 앞서 나가는 클레르의 아들을 보면서 저는 끔찍한 질투심과 자괴감을 느꼈어요. 어린 아이들을 상대로 이런 감정을 느끼는 제가 참으로 한심했고 이렇게 못나게 굴지 않으려 몇 번이나 마음을 다잡아 보았지만 그게 참 쉽지 않더군요. 클레르의 아들이 무엇을 잘 해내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도 모르게 마음이 쓰였죠. 클레르와 저 사이에는 마치 보이지 않는 선이 그어져 있는 듯 했고 결국 저는 일평생 클레르와 그녀의 아들을 향한 열등감을 품고 살게 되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클레르의 아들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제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은 클레르의 아들이 또 얼마나 잘난 여자를 만났으려나 였어요. 늘 완벽한 삶을 살아온 클레르와 그녀의 아들이었으니 당연히 결혼 상대도 그에 걸맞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곧이어 저는 클레르 아들이 고작 한국 여자와 결혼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비웃음을 흘렸답니다. 클레르가 그렇게 자랑스러워했던 아들이 고작 한국 여자와 결혼한다니 이건 정말 뜻밖의 희소식이었어요. 클레르의 완벽했던 삶에 작게나마 흠집이 생긴 것이었으니까요. 당시 저는 한국을 가난하고 낙후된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클레르의 아들이 그런 나라 출신과 결혼한다는 것은 제게 어떤 승리감을 느끼게 했죠. 그동안 그렇게 잘난 척을 하더니 어, 결국 한국같이 못 사는 나라의 여자를 며느리로 맞이하게 된 클레르를 보며 저는 통쾌한 웃음을 짓지 않을 수 없었답니다. 클레르도 결국은 나와 비슷한 처지가 되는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들자 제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어요. 언제나 완벽해 보였던 클레르의 인생이 이제는 저와 비슷한 수준으로 내려앉았다는 생각에 저는 삐뚤어진 행복을 느꼈죠. 클레르는 아들의 결혼 때문에 당분간 한국에 가 있겠다고 했는데 저는 얼른 클레르가 프랑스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하루라도 빨리 클레르의 일그러진 얼굴을 보고 싶었거든요. 별 볼 일 없는 한국 며느리를 맞이한 클레르가 어떤 표정을 지을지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왔죠. 그런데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 저는 한국에서 돌아온 클레르를 만났는데 제 예상과는 달리 그 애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밝고 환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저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 같은 후진국에 다녀왔으니 분명 힘들어해야 맞는데 오히려 클레르는 한국이 너무 좋았다고 하더군요. 이자벨라, 너도 한국에 꼭 한번 가봐야 해. 한국은 정말 환상적인 나라야. 아, 내가 한국 며느리를 얻게 되다니 난 정말 행운아인 것 같아. 클레르는 며느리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표정이 한층 더 밝아졌습니다. 그 애의 얼굴에는 그 어떤 후회나 실망도 찾아볼 수 없었죠. 물론 저는 클레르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분명 속은 썩어 문드러지고 있는데 자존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말하는 거라고 생각했죠. 저는 클레르의 속을 긁어놓고 싶은 마음에 일부러 한국 이야기를 꺼냈어요. 한국이 그렇게 좋은 곳이라면 언제 한번 같이 가보자. 나도 한번 구경해보고 싶네. 저는 제가 이렇게 말하면 클레르가 동요할 거라고 확신했어요. 분명 클레르는 저에게 후진국 한국의 실상을 들키고 싶지 않을 테니 어떻게든 제가 한국에 가지 못하도록 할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뜻밖의 반응이 돌아오더군요. 같이 한국 여행을 가자고? 너무 좋은 생각이야. 안 그래도 한국에서 돌아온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거기에 다시 가고 싶어서 미칠 지경이었거든. 우리 빨리 날짜 잡자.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클레르가 참 뻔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자기 아들 결혼이 망했다는 것을 인정하면 되지. 왜 이렇게 되도 않는 센 척까지 하며 한국을 좋아하는 척하는 걸까? 제 앞에서 필사적으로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는 클레르의 모습은 참 꼴불견이었어요. 제가 진짜 한국에 가자고 할까봐 분명 속으로는 불안해하고 있을 텐데 겉으로는 저를 속이려고 애쓰고 모습이 우스꽝스럽기까지 했죠. 그래서인지 저도 오기가 생기더군요. 이참에 한국에 가서 클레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도 재미있는 일일 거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클레르에게 일부러 이렇게 말했죠. 이 주 뒤쯤 시간 괜찮아? 그때 한국에 가보자. 클레르는 이제 와서 물러설 수는 없었는지 제 제안에 곧바로 그렇게 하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희의 한국 여행이 확정되었고 이제 남은 것은 진짜 한국에 가서 클레르의 가면을 벗기는 것뿐이었죠. 여행 날짜가 다가올수록 제 마음은 기대감에 부풀었어요. 생애 처음으로 클레르를 짓밟아줄 때가 다가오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이 주가 지나고 저는 클레르를 한껏 비웃어줄 생각에 기뻐하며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그런데 막상 한국에 도착한 순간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예상대로라면 한국은 낡고 초라한 나라여야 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어요. 우선 최첨단 시설을 갖춘 인천공항이 저를 당황스럽게 했어요. 어, 그리고 놀랍도록 깨끗한 거리와 고층 빌딩이 즐비한 서울이 저를 경악하게 만들었죠. 이게 진짜 한국이라고? 서울은 프랑스 파리는 물론 유럽의 어느 대도시를 가져다 대도 절대 밀리지 않을 만큼 세련되고 현대적인 도시였어요. 클레르가 왜 한국을 그렇게 칭찬했는지, 왜 그렇게 자랑스러워했는지 이제야 조금씩 이해가 가기 시작했죠. 그제서야 저는 클레르의 아들이 고작 한국 여자와 결혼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때 클레르가 웃으며 제게 말을 걸더군요. 어때 이자벨라? 한국 진짜 좋지? 나도 우리 아들 따라서 아예 한국으로 이민 오고 싶다니까? 우리 아들은 진짜 무슨 복을 타고난 건지. 이렇게 멋진 나라에서 훌륭한 아내까지 얻고 말이야. 그렇게 말하는 클레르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자랑스러움과 기쁨이 가득 담겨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클레르의 아들이 결혼으로 쪽박이 아닌 대박을 터뜨렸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제 자존심이 산산이 부서져 버릴 것 같았으니까요. 결국 저는 애써 무심한 척하며 클레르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 글쎄, 한국이 그렇게까지 대단하다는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조금 더 둘러봐야 알 것 같아. 제 말에 클레르는 묘한 웃음을 지었어요. 그 미소에는 마치 제 속마음을 꿰뚫어 본 듯한 기운이 담겨 있었죠.
그 순간 저는 꼭 속마음을 들킨 것 같아 부끄러워졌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이미 클레르를 비웃어주겠다는 계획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것을 누구보다 제 자신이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복잡한 마음으로 한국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우선 클레르는 저를 덕수궁이라는 곳으로 데려갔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의 전통 문화나 건축물에 큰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았는데 덕수궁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제 생각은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답니다. 서울 한복판에 위치한 이 궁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면서도 신비로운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어요. 화려한 색감으로 채색된 기와 지붕과 단청은 제 눈을 황홀하게 만들었고 한옥의 우아한 선은 품격이 넘치더군요. 덕수궁의 고요한 아름다움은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고 어느새 저는 복잡한 감정도 잊은 채 한국의 문화에 완전히 빠져들고 말았죠. 그런 저를 보며 클레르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다음 목적지를 안내했어요. 이번에 구경할 곳은 해방촌이었죠. 해방촌은 높은 언덕에 자리 잡은 동네였는데 오래된 건물들과 좁은 골목들, 소박한 벽화가 아름답게 어우러진 곳이었어요. 클레르는 이곳이 한국이 독립을 맞이한 후 일본에서 돌아온 한국 사람들이 터를 잡은 곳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해방촌에서는 뭐라 설명하기 어려운 슬픔도 느껴졌고 동시에 희망이 느껴지기도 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곳에 처음 자리를 잡았을 때는 분명 고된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 식민지를 겪으며 마음의 상처도 아직 치유되지 않았을 테니까요. 저는 그들의 슬픔이 얼마나 깊었을지 또 그 아픔이 얼마나 컸을지 생각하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해방촌을 걷다 보니 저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한국인들은 슬픔에 머무르기보다는 그 속에서 희망을 찾고자 했고 해방촌은 한국인의 그런 의지가 담긴 곳이라는 것을 말이죠. 한국인의 강인한 정신력은 해방촌의 골목 구석구석에 담겨 있었고 그 속에서 저는 한국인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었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었답니다. 사실 프랑스도 예전에 독일에 점령당했던 적이 있어서 식민지 시절 한국인들이 느꼈을 절망과 아픔에 대해 저도 어느 정도 공감할 수 있었어요. 그러자 한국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한국을 얕잡아 본 과거의 제 자신이 정말 부끄러워지더군요. 사실 한국은 동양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아픔을 이겨내고 희망을 찾는 법을 알고 있는 정말로 대단한 나라였는데 말이죠. 한국인들은 고난을 딛고 일어서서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죠. 그들의 끈기와 지혜는 단순히 존경할 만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배워야 할 귀감이었어요. 그렇게 깊은 감정에 빠져있던 그 순간 마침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해방촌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반짝이는 불빛들 사이로 높은 빌딩들이 하늘을 향해 치솟아 있었고 그 사이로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들의 불빛이 유유히 흐르고 있었죠. 저는 그 풍경을 보며 한국이 걸어온 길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다시 한번 느꼈답니다.
이곳은 단순한 대도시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꿈과 노력, 그리고 그들이 일궈낸 성과가 집약된 곳이었어요. 한국인들이 고난을 딛고 일어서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다는 사실이 이 야경 속에 그대로 담겨 있었죠. 그래서 그런지 해방촌의 야경은 다른 나라의 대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깊이와 무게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해방촌의 언덕 위에서 한국에 대한 깊은 감동과 존경을 가슴속에 새겼답니다. 어, 다음 날 클레르는 장거리 여행으로 쌓인 피로를 풀자고 하더니 저를 스타필드로 데려갔어요. 이곳에 아주 특별한 찜질방이 있다면서 말이죠. 처음에 저는 찜질방이 사우나 비슷한 곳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스타필드의 찜질방은 태어나 처음 경험하는 완전한 신세계였죠. 우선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따뜻한 공기와 은은한 향기가 저를 사로잡았어요. 그 향기와 공기만으로도 이미 제 몸과 마음은 흐물흐물 풀어져 버렸죠. 이어서 찜질방 내부를 구경하기 시작하는데 이곳에는 정말 다양한 테마로 꾸며진 여러 방들이 있더라고요. 먼저 저는 황토방이라는 곳에 들어가 봤는데 황토를 통해 나오는 은은한 온기가 몸속 깊이 스며드는 느낌이 들었죠. 따뜻한 공기가 온몸을 감싸며 긴장했던 근육이 서서히 풀리고 머릿속까지 맑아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피로가 싹 사라지는 그 몽롱한 감각은 정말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죠. 그때 클레르가 저를 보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황토가 피부에 그렇게 좋대. 아마 이게 한국인들이 동안인 비결인 것 같아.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갑자기 황토방에서 나가기 싫어졌어요. 어, 나도 황토 찜질을 오래 하면 한국 여자들처럼 피부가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죠. 결국 저는 아예 황토방에서 나가지 않겠다며 자리를 잡고 버티기에 들어갔답니다. 클레르는 그런 저를 보며 처음에는 웃더니 시간이 지나도 제가 나올 생각을 하지 않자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이자벨라, 이 고집쟁이야. 이제 다른 방도 구경해봐야지. 제발 이제 그만 나가자. 클레르가 계속 설득했지만 저는 황토의 온기를 포기할 수가 없었죠. 결국 클레르는 웃음을 터뜨리며 제 팔을 잡아끌어 억지로 저를 밖으로 내보냈답니다. 그 순간 저는 마치 우리가 다시 어린 소녀가 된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어릴 적 클레르와 함께 장난치며 서로를 이기려고 하던 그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죠. 그렇게 클레르와 함께 했던 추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저는 그동안 왜 그렇게 클레르를 미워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하게 되었어요. 사실 클레르는 언제나 제 곁에 있어준 소중한 친구였는데 저는 왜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오랫동안 그녀를 질투하고 미워해 왔을까요? 클레르는 한국까지 저를 데려와준 좋은 친구였는데 그 사실을 깨닫자 저는 엄청난 죄책감이 들었어요. 그때 클레르는 말하지 않아도 제 기분을 안다는 것처럼 저를 향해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더군요. 그 미소를 보자 그동안 제가 클레르를 향해 품어왔던 시기와 질투가 아, 모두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 같았죠. 한국 사람들은 찜질방에서 힐링을 한다고 하더니 저 역시 이곳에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홀가분해진 몸과 마음으로 클레르와 저는 뭘 좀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찜질방에는 다양한 음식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클레르가 추천해준 메뉴는 식혜와 맥반석 계란이었죠.
우선 식혜를 한 모금 마셔보았는데 와, 저는 태어나서 그렇게 달콤하고 시원한 맛을 가진 음료를 처음 먹어봤어요. 그야말로 눈이 번쩍 뜨일 정도의 환상적인 맛이었죠. 그 다음에는 맥반석 계란을 맛보았는데 별다른 양념도 안 된 계란일 뿐이었는데 짭조름하면서도 고소한 것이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씹을 때마다 입안에 퍼지는 깊은 풍미가 정말 예술이었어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는 어느새 계란을 세 개나 해치워 버렸답니다. 아, 원래 저는 음식을 많이 먹는 편이 아니었는데 이곳의 음식들은 하나같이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클레르와 함께 웃고 떠들며 음식을 먹다 보니 정말 오랜만에 진심으로 행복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찜질방의 따뜻한 분위기와 한국 음식의 놀라운 맛에 저는 완전히 무장해제가 되어버렸고 이제 온전히 마음을 놓고 한국 여행을 즐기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한국이 저에게 또 어떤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줄지 기대감에 부풀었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날 저는 예상치 못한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그날은 클레르와 함께 강남에 갔는데 저는 강남을 보자마자 이 도시의 매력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말았어요. 넓고 깨끗한 거리, 우뚝 솟은 고층 빌딩들, 거리 곳곳에 자리 잡은 카페와 레스토랑들은 하나같이 멋지고 독특했어요. 평생을 프랑스 시골 마을에서 살아온 제게 이곳은 너무도 낯선 동시에 꿈꾸는 것 같은 기분을 들게 했죠. 어, 그때 클레르에게 전화가 걸려왔고 클레르는 잠시 전화를 받고 오겠다며 저를 두고 길 건너편으로 갔어요. 그 사이 저는 주변을 둘러보았죠. 어차피 클레르는 금방 돌아올 테니 그동안 나는 이 멋진 거리를 구경이나 하고 있자라고 생각하면서요. 그렇게 저는 이곳저곳을 두리번거리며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목이 말라 음료수를 사려고 지갑을 꺼내려 했는데 글쎄 지갑이 사라져버린 게 아니겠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진 저는 서둘러 가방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가방 어디에도 지갑은 보이지 않았죠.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지갑 안에는 돈뿐만 아니라 신분증, 신용카드, 심지어 호텔 키까지 들어있었거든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구르다가 결국 저는 지갑을 찾기 위해 주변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어요. 여태까지 걸어온 길을 되짚어보며 이리저리 살피는 동안 저는 속으로 별별 생각을 다 했답니다. 혹시 누가 내 지갑을 이미 주워갔으면 어떻게 하지? 언어도 제대로 통하지 않는 이 낯선 나라에서 만약 끝까지 지갑을 찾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설마 앞으로 남은 여행 기간 내내 이 문제를 해결하느라 고생하게 되는 건 아니겠지? 그런 생각이 들자 손바닥에 땀이 배어나오기 시작했고 저는 당장이라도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았어요. 그렇게 절망에 빠져있던 순간 길 위에 무심히 떨어져 있는 지갑 하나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즉시 그 지갑을 향해 달려갔죠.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지갑을 확인해보니 다행히 그것은 제 지갑이 맞았어요. 생각해보니 아까 클레르와 함께 거리를 걸어 다니며 정신없이 셀카를 찍었는데 그 사이 지갑을 떨어뜨린 모양이었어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지갑을 열어보니 신분증과 신용카드, 현금까지 어느 것 하나 없어지지 않은 채로 그대로 있더군요. 사실 지갑 안에 내용물을 다 털리고 빈 지갑만 찾았어도 운이 좋은 것인데 이렇게 고스란히 지갑을 되찾게 되자 정말 기분이 좋았죠. 프랑스에는 좀도둑이 워낙 많아서 이런 행운을 기대하기 힘들었을 텐데 한국 사람들은 인품이 정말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제 얼굴에는 기쁨의 미소가 저절로 지어졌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끔찍한 깨달음이 저를 찾아왔답니다. 그건 바로 지금 제가 어디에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는 사실이었죠. 정신없이 지갑을 찾으며 돌아다니다 보니 그만 길을 잃게 된 것이었어요. 당황한 저는 우선 휴대폰을 꺼내서 클레르에게 전화를 걸기로 했어요. 하지만 아직 통화 중인지 전화 연결음만 길게 울릴 뿐 클레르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마음이 급해진 저는 서둘러 전화를 끊은 뒤 다시 한번 전화 연결을 시도했죠. 그런데 그 순간 배터리가 다 닳아버려 휴대폰이 꺼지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낯선 나라, 낯선 도시에 혼자 남겨진 저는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었죠. 결국 제 눈에서는 닭똥 같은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침 지나가던 한 젊은 한국 남자가 저를 발견하더니 왜 울고 있냐고, 무슨 일이 있냐고 영어로 물어보더군요. 그 순간 저는 그 남자가 마치 구세주처럼 느껴졌답니다. 저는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손짓 발짓을 하며 겨우 현재 상황을 설명했죠. 그러자 그 남자는 안심하라는 듯 부드러운 미소를 짓더니 자신의 가방을 뒤적이더군요. 잠시 후 그 안에서는 휴대폰 보조 배터리가 나왔죠. 그렇게 그는 제 휴대폰을 충전해주며 이제 다 잘 될 테니 걱정하지 마라고 하며 저를 안심시켰어요. 그의 다정한 목소리에 저는 점점 마음이 안정되기 시작했죠. 곧이어 제 휴대폰이 다시 켜졌고 저는 바로 클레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클레르는 갑자기 사라진 저 때문에 많이 놀란 듯 다급한 목소리로 전화를 받더니 저에게 지금 어디 있냐고 물었죠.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답은 잘 모르겠다는 것뿐이었어요. 저는 정말 여기가 어디인지 몰랐으니까요. 어, 그렇게 제가 난감해하고 있자 옆에 있던 한국 남자가 조용히 손을 내밀며 자기에게 전화를 넘겨달라고 했어요. 저는 얼떨결에 그에게 전화를 건넸고 그때부터는 모든 일이 너무 쉽게 해결되기 시작했답니다. 그는 클레르와 몇 마디 주고받더니 친절하게도 저를 클레르가 있는 곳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고 이 남자의 도움으로 저는 클레르와 무사히 재회할 수 있었죠. 저에게는 이 순간이 정말 기적처럼 느껴졌어요. 어, 불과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저는 눈물 콧물을 흘리며 절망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거짓말처럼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으니까요. 만약 그가 아니었다면 이 낯선 곳에서 저 혼자 얼마나 헤매고 다녔을까 생각하니 정말 아찔했죠. 저는 진심을 담아 이 한국 남자에게 감사의 인사를 건넸어요. 그러자 이 남자는 별것 아니라는 듯 쑥스럽게 웃으며 한국에서는 서로 돕는 게 당연한 일이라고 하더군요. 사례를 하겠다고 해도 어, 그는 한사코 됐다고 손사래를 치며 여행 잘 하세요라는 말만 남긴 채 떠나버렸죠. 그 순간 저는 한국인의 따뜻함과 친절함에 다시 한번 감동을 받았어요. 한국은 정말 유토피아 같다는 생각도 들었죠. 그날 밤 호텔에 도착해 침대에 몸을 눕히니 오늘 있었던 일들이 다시 한번 머릿속에 떠오르더군요. 생각해보니 잃어버렸던 지갑을 고스란히 찾을 수 있었던 것도, 지금 이렇게 무사히 호텔에 있을 수 있는 것도 다 한국인의 정직함과 다정함 덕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문득 한국인들이 프랑스를 여행하다가 저와 같은 일을 당했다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를 생각해보게 되었는데, 프랑스는 절대 한국과 같은 품격을 보여주지 못할 거라는 결론이 내려지더군요. 만약 프랑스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다면 그것을 다시 찾기란 불가능에 가까우니까요. 설사 지갑을 찾는다고 해도 그 안에 있던 돈이나 신분증은 이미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을 확률이 높죠. 또 프랑스인들은 한국 사람들처럼 친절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 길 잃은 외국인을 만나도 도움을 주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어, 반대로 한국인들은 남을 돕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죠. 정말이지 한국과 프랑스 사이에는 엄청난 품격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 사실을 깨닫자 저는 마음이 너무 무거워졌답니다. 사실 제가 한국에 온 것은 후진국 한국을 깎아내리며 클레르의 자존심을 뭉개기 위해서였는데 한국은 그런 저의 못난 마음을 꿰뚫어 본 듯 오히려 저를 따뜻하게 감싸주었죠. 저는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한국은 비록 프랑스보다 영토는 작지만 더 큰 마음을 가진 위대한 나라였죠. 한국이 보여준 넓은 마음과 따뜻함은 제게 큰 교훈을 주었어요. 저는 이번 한국 여행을 전환점으로 삼아 더 나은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답니다. 프랑스로 돌아온 지금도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한국에 대한 존경과 애정이 가득해요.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함을 떠올릴 때마다 제 마음은 뭐라 설명할 수 없는 충만함으로 가득 채워지죠. 아, 그러면서 요즘은 이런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 내 아들도 클레르 아들처럼 한국 여자와 사귀었으면 너무 좋겠는데 라는 생각 말이죠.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한국인 며느리 덕에 클레르의 집안에는 언제나 웃음이 가득했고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그런 행복을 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아들도 한국 여성과 인연을 맺을 수 있다면 그것만큼 기쁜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사연을 쓰는 것도 한국과의 인연을 이어가고 싶어서랍니다. 한국은 제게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열어준 곳이니까요. 또 저에게 진정한 치유와 깨달음을 안겨준 나라이기도 하죠. 이 글을 통해서라도 저와 한국 사이의 인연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런 제 바람이 하늘에 닿은 것인지 얼마 전 파리에서 올림픽이 개최되며 프랑스와 한국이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죠. 그때 저는 참 설레었어요. 양국이 더 가까워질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제 기대와 너무나 달랐습니다. 무능한 프랑스 정부가 올림픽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면서 저의 기대는 모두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죠. 저는 차마 한국 사람들 앞에서 얼굴을 들지 못할 정도로 부끄러웠어요. 한국은 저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고 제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었는데 프랑스는 한국인들에게 실망만 안겨주었다는 사실이 너무도 참기 어려웠죠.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한국 여러분, 부디 넓은 마음으로 프랑스의 실수를 용서해 주시기를 부탁드려요. 저부터라도 한국을 본받아 프랑스가 더 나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게요. 부디 한국인 여러분들이 프랑스를 예쁘게 봐주시기를 바라며 저의 이야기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한국의 옛 모습만 생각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뒤늦게라도 한국을 경험하고 진정한 한국을 알게 되어서 다행이네요.
당신만의 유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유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